상담하러 왔는데 갑자기 염색을 해요.
탈색. 아니요.
뭐가?
염색한 적 있니?
나 염색한 적 있는데.
얘 염색한 적.
마지막 검은 머리 사진 찍어놔. 마지막 검은 머리. 안녕. 비비비? 저 맞박이 됐는데. 맞박이 됐어요. 맞박이. 이렇게. 와우. 안 되는데. 어, 뭐야? 응? 아닌데, 이거. 이렇게 염색을 끝내고 왔습니다. 색깔을 되게 많이 썼어요. 보라색, 뭐 분홍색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런 식으로. 진짜 힘들었어요. 근데 한 총 합해서 6시간? 저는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되게 쉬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염색이라는 게 되게 어렵다는 걸 느꼈습니다. 약간 유니콘 같죠? 유니콘. 염색을 해봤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 이거 눈썹이 거의 뭐...